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오버워치 최고로 그리운 시절을 뽑아라 64강 월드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년차가 되어가는 오버워치, 또 우리가 그리워할 만한 것들이 어느 것들이 있는지 총 64개나 있다고 하니까 하나씩 보면서 어떤 게 최고로 그립고 또 어떤 거는 뭐 별거 아닌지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케이, let's go 가봅시다. 첫 번째, 옛날 눔바니 화물 대 옵치 PC방 점유율 1위. 옛날 <laughs> 눔바니 화물은 화물에 건틀렛이 있잖아요. 둠피스트 출시 전에는 둠피스트의 오른팔이 이 눔바니 화물 안에 있었죠. 스토리상 둠피스트가 아마 저 화물에 있는 건틀렛을 훔쳐갔을 거예요. 저걸로 이제 다 부수고 다니는 건데, 사실은 이 화물이 <laughs> 그립다기보다는 둠피스트가 있기 전이 그리울 수는 있어. 아, 근데 이거는 못 잊지. 처음부터 너무 강한데? 옵치 PC방 점유율 1위 보이십니까? 리그 오브 레전드를 제치고 29.36%. 어딜 가나 오버워치 이야기던 시절이 있습니다. 갓겜 나왔다. 조만간 오버워치2가 나온다면 다시 한번 이런 점유율을 또 볼 수 있으려나요? 옵치 PC방 점유율 1위로 갈게요. 64강 두 번째, 1차 리메이크로 궁극기가 두 개였던 시메트라. 구슬 먹어야 체력이 회복되던 찜퍼. 아하, 이건 몰랐네. 영혼 수확으로 영혼 먹으면은 메르시가 부활 못했어요? 야, 이건 진짜 신기하다. 나도 몰랐던 사실이네요. 그리고 1차 리메이크 후 궁극기가 두 개였던 시메트라는 이제 궁극기 선택이 가능했죠. 보이시는 것처럼 순간이동기가 궁극기였고 보호막 생성기가 궁극기였어요. 보통은 보호막 생성기가 진짜 사기였어. 이 아누비스 전장에서 보호막 생성기 그 어딘지 알죠? 여기 뒷공간에다가 저 보호막 생성기를 깔아놓으면은 엄청 넓은 범위 안에 있는 애들이 체력이 75인가가 아마 추가로 있었을 거예요. 그러면은 저 보호막 생성기를 뿌개지 않는 이상 불가능했어요. 순간이동기 낙사 쪽에다가 설치해놔가지고 다 낙사시키던 그거 뭔지 아세요? 트롤 시메트라? 메이 벽 가두는 거랑 같이 2대장이었어, 트롤로. 이거는 좀 시메트라가 큰 것 같아. 64강 네 번째, 우클릭 시 탄환 4개를 소비했던 루시우? 부조화 데미지 버프 50%, 그리고 부조화와 조화가 죽을 때까지 붙어있었대요. 젠야타 사기 시절인데, 젠야타 사기라고 해서 내가 1시즌 때 젠야타 했다 브론즈 갔거든요. 체력 150에 젠야타. 체력이 150인 게 좀 치명적이었죠. 근데 탄환 4개 소비했던 루시우는 별로 안 그리운데, 그리운 거는 이때인 것 같아. 왜냐면 나의 브론즈 시절을 함께했던 친구니까 젠야타가. 뿅. 64강 다섯 번째, 중복pick이 가능했던 옛날 대 옵치 첫 신캐 아나 출시. 아나가 첫 신규 영웅 나왔을 때 다 나에겐 신규 영웅이었기 때문에 크게 와닿지 않았어. 너무 행복에 겨웠던 거지. 그리고 중복pick이 가능했던 옛날. 근데 그것보다 지금 이 아래의 픽창이 더 추억이네. 수비 영웅이 따로 나눠져 있던 시절. 아나는 근데 처음 나왔을 때 진짜 똥캐 인식이 강했대요. 힐을 주는데 에임이 필요해? 왜냐면 그때 당시에 메르시, 루시우, 젠야타 에임이 필요 없다는 인식이 강했어요. 지원가 영웅들. 그래서 아나가 처음 나왔을 때 무슨 힐 주는데 에임이 필요해 그래가지고 되게 똥캐 인식이 강했는데, 아나 출시로 갈게요.
64강 여섯 번째. 아, 이거는 알지. 예전에 뽕 받으면 체력 회복 대신 이동 속도 30% 버프. 그리고 예전에는 이 스킬에 데미지가 있었다? 파라 이 스킬에 데미지가 있었다고요? 파라 이 스킬에 데미지가 있었던 거는 생각도 못했는데. 파라 충격파 이 스킬에 맞아서 이 정도로 튕겨나갈 정도면 어디 하나 아프면 아파야 되거든요? 멀쩡한 게 사실 말이 안 돼. 다시 딜 넣어줄 필요 있는데. 그리고 지금은 이속을 높여주는 게 루시우가 유일했지만 이때 당시에는 아나의 나노 강화제가 이동속도 30% 높여주는 건데 팀원의 이동속도를 높여준다는 게 엄청난 버프인 거거든요. 그래서 이 이동속도 30% 때문에 진짜 다양한 궁연계를 할 수 있었어요. 대표적인 게 뽕석양. 석양이 지인다 하면서 수면총 맞고 상대방 다 금방 숨고, 근데 막 빠르게 이동하면서 하고 막 리퍼 트리플 악셀 밟고 타당탕탕탕탕. 지금은 막 뽕 라인 살짝만 거리 있을 때 주면은 막 허우적 거리다가 수면총 맞고 시시기 맞고 아무것도 못하는데 이때 당시에는 그냥 막 망치 휘두르면서 나갈 수 있었죠. 뽕 받으면 이동 속도를 줬던 이때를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64강 아홉 번째, 옛날 거점. 궁극기 지속시간 8초에 질풍참 도트 데미지였던 옛날 겐지. 둘 다 진짜 오버워치 초창기인가 보네요. 옛날 거점 되게 귀염 뽀짝하게 생겼네. 거점은 지금이 더 나은 것 같다. 그쵸? 너무 좀 옹기종기 모여있네. 궁극기 8초 겐지워치라고 불렸던 그 시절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64강 10번째, 헤드 판정이 있던 킹스티온. 디바 자폭 자가 데미지. 자폭을 던지면은 나에게도 이렇게 데미지가 들어왔던 시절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추억 보정인데 헤드 판정이 있어도 킹스티온까지는 아니었는데. 근데 바스티온은 옴니들한테 패왕이었어. 아니 오버워치 처음 시작하는데 내가 갑자기 순식간에 죽어 막 갈려버려. 미친 사기 챔프다 딱 그랬는데 알고 보니까 똥챔. 디바 자폭 자가 데미지. 이때는 디바 똥챔 시절이라고 하던데 그래도 킹스티온으로 갈게요. 64강 11번째, 위치 변환기 설치하면 15초 안에 사용해야 했다. 그러지 않으면 부서졌다. 팀 도움말. 이거 여전히 있지 않나? 이거 노란색은 떠도 괜찮은데 이 빨간색을 띄우면은 뭔가 불안했어. 이때 당시에 처음엔 이거 되게 집착했거든요. 어떻게든 조합 맞춰서 이 빨간 표시 없애려고. 옛날 솜브라가 좋았던 게 heal pack으로 전략을 세울 수 있다는 게 솜브라의 큰 어떠한 메리트이자 아이덴티티였는데 그게 사라진 게 저는 아쉬워서 솜브라로 갈게요. 64강 12번째, 발당 70으로 난사하면 422 데미지였던 1시즌 맥크리. 옛날 킬 로그. 블리자드가 킬 로그 패치는 참 잘했어요. 아, 근데 좀 그거는 있다. 어떻게 죽었는지 팀원들에게 비밀로 하고 싶은 순간들이 가끔 있는데 뭔가 너무 프라이버시가 사라졌어, 내 죽음에 대한. 맥크리 그 난사 시절을 기억하면서 아, 그땐 그랬지라는 생각보다 그냥 옛날 킬 로그 보면은 더 향수에 잠기는 것 같아요. 옛날 킬 로그로 갈게요. 64강 13번째. 나올 게 나왔다. 갈래화살 첫 한국 관련 스킨 국뽕법. 이게 첫 한국 관련 스킨이었어요? 오, 이때 이후에 막 다양한 한국 스킨들이 나오긴 했는데, 아 근데 이거 살짝 갈래화살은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추억 보정이 있어. 이때 당시에 한조 꺼내면 무조건 트롤 소리 듣던 시절이었어요. 겐트 위한 시절. 아무리 첫 한국 관련 스킨이라고 하더라도 킹레화살은 따라올 수가 없죠. 64강 14번째, 궁극기 없이 3렙 포탑을 만들 수 있었어요. 첫 옵드컵 개최, 첫 옵드컵에서 한국 우승. 가장 먼저 생각나는 거 줌바 선수의 등산궁.
옵드컵을 처음 보면서 막 대한민국 엄청 응원하고 그때 그 희열을 잊을 수가 없죠. 예, 첫 옵드컵 개최로 가겠습니다. 64강 15번째네요. 한 번 쓰면 못 풀었던 망령화 대 미친 판정이었던 갈고리. 망령화가 모이라의 시프트랑 비슷했어. 한 번 쓰면 끝까지 썼었어야 됐고, 미친 판정 갈고리는 이때 미쳤었죠 진짜. 제가 most 1, 2가 로드호그 젠야타였는데 두 개가 특징이 뭐냐면 잘 쓰면은 미친 캐리력인데 못 쓰면은 미친 트롤이어가지고 전 미친 트롤로 브론즈에 있었습니다. 미친 판정 갈고리로 갈게요. 풀 차징 몸샷 데미지가 150이었던 시절이 있어요? 끝나고 나면 칭찬카드 몰아주기. 칭찬카드 뜨면 같이 칭찬도 해주고 전설카드도 띄워주고 막 그랬던 시절이 있죠. 뭐야, 왜 처치 24회야. 근데 메르시 훈훈했던 정이 있던 이 시절이 그립습니다. 18번째, 동점이 되면 동전을 던져 공격팀과 수비팀을 정했다. 그래서 동전 망게임이라 불렸던 시절이고, 경유지가 4개였던 거, 나 이거 기억나! 경유지 4개였던 지브롤터 왜 3개가 됐지 근데? 이거는 진짜 추억이다. 경유지 4개였던 옛날 지브롤터로 갈게요. 64강 20번째, 히오스와 오버워치의 콜라보로 이때 너도나도 오니겐지와 경찰 디바 스킨을 얻기 위해 히오스에 접속했다. 그리고 다인부활이 가능했던 메르시. 또 나왔어요. 이것도 할 말이 많은데, 이 다인부활이 사라지기 직전에 메르시도 어떻게 보면 밸런스가 좋았던 시절의 메르시거든요. 메르시로 갈게요. 다인부활 못 잊지. 64강 21번째, 옵치 첫 신규 전장 눈반이. 야, 아누비스 B거점 입구가 이렇게 좁았어? 이것도 여기 튄 거야? 인테리어 했네? 오, 나 둘 다 몰랐던 사실이네, 맵에 관련한. 야, 이건 진짜 지옥이었겠다. 헬 중에 헬인데? 와, 근데 난 이 사실이 더 신기해. 비거점 이걸로 갈게요. 오버워치 64강 22번째, 옛날 시메트라 대 옵치 첫 이벤트. 이거는 뭐 궁극기 두 개가 있기도 전이네. 광자 보호막을 팀원에게 이렇게 씌워줄 수가 있었어요. 맞아! 감시포탑을 이때는 이렇게 벽에다 대고 설치를 했어야 됐어. 옵치 첫 이벤트. 이거 막상막한데? 이때는 그냥 뭐 다 신났지. 막 다 신세계였고. 그죠? 64강 23번째, 둠피스트 판정에 관한 옛날 그리운. 이거는 좀 뭐 그리울 것까진 없고요. 6딜 조합 겐트, 위, 한, 솜 맥이 껴있네요. 그래도 6명 중에 1명의 살신성인을 보이는 힐러가 한 명씩 꼭 있었어요. 겐트, 위, 한, 솜 추억이죠. 64강 24번째, 지금은 막힌 겐지 슈퍼점프. 저장이 안 되던 정크랫 쉬프트. 겐지 슈퍼점프가 조금 더 멋있었어요. 좀 깐지나는 슈퍼점프 중 하나였잖아 이거는. 64강 28번째, 옛날 픽창대 첫 주간 이벤트. 오, 나노콜라 이벤트가 첫 주간 이벤트였어? 옛날 픽창이 더 그립다. 4분류 되어 있던 시메트라는 지원가 시절 힐러가 5개밖에 없었네. 탱커도 5개. 옛날 픽창으로 갈게요. 64강 29번째로 왔습니다. 자주 있는 서버 터짐. 아, 바로 떠오르는 장면 하나 있죠.
빨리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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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케이. <laughs> 나이스.
자주 있는 서버 터짐으로 갈게요. 64강 30번째 주물하면 옆이 가려지던 위도우. 이게 맞아. 지금은 주변 너무 잘 보여. 지금은 찾기 힘든 에디션. 야, 이거 탐난다. 야, 솔저 스태츄도 깐지나는데? 오리지널 사운드 트랙은 별로 탐 안 나긴 하는데 그리운 시절은 이거죠. 64강 32번째 발당 데미지 17이었던 솔저 오버워치 출시. 아, TV 광고로도 나왔었어요 이때? 마침내 전투가 시작된다. 2016년 5월 24일. 솔저 데미지가 지금 몇인지도 모르는데 발당 데미지 17이었던 솔저가 그립진 않고 오버워치 출시로 갈게요. 32강으로 왔네요. 뽕이 체력 회복 대신 이동속도 30%였던 게 젠야타 데미지 버프보다 더 그리운 것 같아. 너무 추상적이야 데미지 버프는. 근데 이속은 보기도 많이 보고 좀 기억나는 장면들이 많이 있죠. 옛날 게임 찾기 UI 대 옛날 픽창. 아, 둘 다 약간 그리운 그래픽들이네요. 둘 중 하나 꼽으라면 옛날 픽창이지. 수비 영웅이랑 공격 영웅 나눠서 편안한 밸런스. 지금은 가운데 뭐 넓적다리 마냥 길어져가지고 있는데. 32강 세 번째 킹네 화살 대 아나 출시. 이것도 박빙인데? 근데 나 아나 출시가 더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아. 뭔가 이 힐러의 센세이셔널이었잖아. 브리기텐 지옥이었죠. 오버워치 첫 이벤트로 갈게요. 32강 다섯 번째. 아, 미친 판정 갈고리 대 마이크로 미사일이 없던 옛날 디바. 뭐가 하나씩 없었어도 그때 당시 즐거웠어. 물론 지금도 즐겁지만 더 기억에 남는 거는 로드호그 갈고리 판정 사기 시절. 이게 왜 끌려! 그 외치던 그 시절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끝나고 힐러 칭찬카드 몰아주기. 아, 맞아. 칭찬카드 몰아주는 것도 뭐 딜러 주고 그런 것도 아니었어. 힐러를 해줘서 고마워요 하면서 힐러에게 칭찬카드를 줬었어. 맞아. 체력 150보다 칭찬카드 몰아주기로 갈게요. 첫 한국 맵 때 헤드 판정이 있었던 킹스티온. 아, 부산이 그래도 국뽕 차오르죠. 예. 오버워치 예약 구매 대 6딜 조합. 6딜 조합이 <laughs> 그립진 않은데 나는 예약 구매를 안 했으니까 6딜 조합으로 가겠습니다. 위치 변환기 설치하면은, 아, 이거는 사실 위치 변환기 15초, 은신 지속시간 6초 이런 것보다 heal pack 먹으면 궁극기 채워주던 게 그리워요. 둠피가 없던 시절보다. 없었을 때에 대한 아무런 생각이 없고 둠피 나오고 나서 나쁘지 않았어. 지금은 막힌 겐지 슈점. 아, 둘 다 겐지에 대한 거네. 난 근데 이 궁극기 지속시간 8초에 도트 데미지 있던 건 겪어보지 못해가지고 겐지 슈퍼점프로 가겠습니다. 이때 깐지였거든요. 딱 지붕 확 타면서 깨구락지처럼. 주문하면 옆이 가려지던 위도우. 요즘 뭐 로드호그는 이 밥상머리 버릇이 없어가지고 바나나 우유 먹으면서 막 길거리 돌아다니는데 우리 때는 다 앉아가지고 또 이렇게 안전한 곳에서 먹었어야 됐던 시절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옆에 가려지던 위도우, 이때로 돌아가길 바랍니다. 아하, 1차 리메이크로 궁극기가 두 개였던 시메트라. 근데 시메트라 나는 안 썼어. 옵치 PC방 점유율 1위를 따라올 순 없죠 이때. 아하, 32강 13번째 세 달에 한 번 주기적으로 신규 영웅 출시돼 첫 옵드컵 개최. 좀 그리운 거는 사실 뭐 신규 영웅보다 난 이때 그 감성이 그리워. 뜨끈한 치킨 하나 미리 시켜놓고서 막 응원하면서 몰입해서 보던 시절.
다인부활 대 정유지가 내기였던 지브롤터. 아, 이건 다인부활이 더 그립죠. 모여서 죽어! 뭉쳐서 죽어! 빨리 죽어! <laughs> 32강 15번째. 서버 터짐이 그립진 않죠. 오버워치 출시. 뭐야, 벌써 5년이 됐네요. 엄청 좁았던 아누비스 비거점 공격팀 난이도 헬. 오, 이거는 진짜 신기해. 이거 진짜 맞아요? 근데 신기하긴 한데 어쨌든 그리운 건 옛날 킬로그로 갈게요. 옛날 킬로그 대 옛날 솜브라. 아, 난 솜브라가 왜 그립지? 아누비스 2거점에 heal pack 싸움을 하고 적으로 솜브라 만나면은 EMP가 한 턴마다 있어가지고 지옥이긴 했어요. 옛날 킬로그로 갑시다. 16강 다섯 번째입니다. 뽕 받으면 체력 회복 대신 이속. 지금은 막힌 겐지 슈점. 난 이속이 조금 더 그리운 것 같아. 이 이속 때 되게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았어. 이 나노 강화제와 함께. 16강 16번째 다인부활 대 첫 한국 맵. 이건 다인부활이다. 조금 사실 실망하기는 했어. 정규 맵으로 나올 거라 예상했지만 루시오볼로 나오면서 아쉬웠다. 다인부활로 가겠습니다. 16강 8번째 오버워치 출시. 이 광고 보니까 저거 생각난다. 여러분들 그 광고 기억하세요? 옵치 한판?
저기 오늘 점심 김치찌개 어때?
<laughs>
또 조고열 용광로!
영이요 이거 해놨어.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날아간다.
옵치 한 판?
옵치 한판 8강. 오, 야, 이제는 좀 강력해요. 아, 근데 이건 옵치 PC방 점유율 1위인 것 같은데? 옵치 유저들 뽕 차오르던 시절. 끝나고 힐러 칭찬카드 몰아주기? 사실 난 힐러 유저 아니었어. 죄송합니다. 야, 이제 강력하다. 4강 첫번째 옛날 픽창 대 옵치 PC방 점유율 1위. 아, 근데 옛날 픽창이 좀 더 그리운 것 같아. 뭐 막 PC방 점유율까지 찾아보면서 그러진 않았어. 옛날 픽창은 내가 그걸 직접 몸소 즐겼던 순간이다 보니까. 이거는 뭐 말할 것도 없이 오버워치 그리운 시절 월드컵 우승은요 당연히 라인 맞춰서 옵디컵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때 진짜 그립다. 레전드였지. 랭킹 한번 봐볼까? 아, 롤을 이겼던 이 시절을 되게들 그리워하시네. 뭐 일단 이렇게 해서 오늘 그리운 시절 오버워치 이상형 월드컵 한번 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있는 그때 그 시절 오버워치는 무엇인가요? 다음에도 다양한 시간 즐거운 컨텐츠로 돌아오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리고요. 아래 고정 댓글에 해당 이상형 월드컵 링크도 남겨놓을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유로바.